에이비엘바이오 주주분들 그리고 제약바이오 투자하시는 분들 모두 안녕하세요. 주식발전소의 백소장입니다. 십사일인 금요일 우리 시장은요, 어제 미증시에서의 기술주 중심의 하락 여파의 영향을 받아서 큰 폭으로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코스피 마이너스 삼 점 팔 퍼센트, 코스닥 마이너스 이 점 이 퍼센트로 다소 강하게 하락하면서 마감했습니다. 하락을 주도한 건 외국인과 기관이었고요. 특히 코스피에서 외국인들이 삼조 오천억 원을 팔았습니다. 현선물 통합으로. 기관도 거의 일조를 팔았고요. 대표적으로 삼성전자가 지금 오 퍼센트 눌렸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좀 더 큽니다. 칠 퍼센트 넘게 거의 칠, 팔 퍼센트인데요. 폭락 흐름을 보여주면서 하락을 주도했습니다. 시총 일, 이 위 종목 주가가 이렇게 패대기 쳐지다 보니까 당연히 전체 섹터 분위기 좋지 않았고요. 이제 오늘 밤 미장 흐름에서 반등세를 기다려봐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자, 그래도 우리 오늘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는 선방하는 흐름이죠. 코스닥 바이오 이티에프를 보시면은 영 점 이구 퍼센트, 뭐 크게 눌린 부분이 없었어요. 사실 제약바이오만 오늘 보셨다라고 하면은 오늘 하락장인지 모르셨을 것 같아요. 어, 그만큼 제약바이오 분위기가 좋고요. 우리 에이비엘바이오를 필두로 한 알테오젠, 리가켐, 뭐 디앤디 모두 다 양봉을 만들어주면서 금요일장을 마감했습니다. 자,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린 시나리오대로 지금 흘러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코스피 대형주의 눌림 시에 코스닥의 기회가 올 거고, 그 코스닥에서 주도주는 우리 바이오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얘기를 했죠. 최근 디앤디파마텍에 이어서 에이비엘바이오까지 바이오에 훈풍을 주는 우리 바이오텍 기업들의 기술 이전 소식으로 그간 소외됐었던 시장 관심을 바이오 쪽으로 가져오게 됐습니다. 자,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또한 엊그제 릴리와의 계약으로 상한가, 그리고 그 다음날도 점상한가로 가서 마감을 했고, 오늘 또 한 가지 호재로 인해 가지고 추가 상승세까지 나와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오늘 앞전 영상에서 긴급하게 다뤄드렸는데요. 일라이릴리가 에이비엘바이오에 이백이십억 원 지분 투자를 결정하면서 어제 따상 이후에 주가가 다시 한번 슈팅이 나왔습니다. 그야말로 지금 경사가 겹쳐서 나와주고 있고요. 자, 이제 릴리와의 그랩바디 B 기술 이전 계약금 오백팔십억 원과 이번에 유증을 통한 투자 비용 이백이십억 원까지 해가지고 총 팔백억 원의 자금을 단기적으로 확보를 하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글로벌 빅파마가 우리 한국 바이오텍한테 직접적으로 지분 투자를 한다는 거는 저는 처음 들어보는 것 같거든요. 아마도 지금 릴리와 에이비엘의 이 사례가 최초지 않을까 싶은데, 글로벌에서의 우리 바이오텍들의 위상을 에이비엘을 통해 가지고 다시 한번 입증을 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장기적인 관점에서 릴리와 동행을 한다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에이비엘로서는 긴 관점으로 봤을 때에도 굉장한 호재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에이비엘바이오에 탑승하신 우리 주주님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얘기 드리겠고요. 이 수익을 즐기시면서 제가 이전 영상에서 제시드린 목표가까지 추세가 허락하는 한 홀딩해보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에이비엘이 이렇게 단기간에 육십, 칠십 퍼센트 상승하는 흐름으로 터졌으니까 이제는 많은 분들의 관심사가 이 에이비엘 다음에 기술 이전 발표가 터질 가능성이 높은 종목은 어떤 게 있을까 하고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에이비엘 다음으로 잭팟을 터트릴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좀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요, 아마도 에이비엘바이오 다음이 보이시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제가 감사드리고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 영상에서 제가 에이비엘바이오의 추가 딜 가능성과 예상 목표 주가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정말 자고 일어나서 깜짝 놀랐어요. 영상의 좋아요가 이백 개나 달릴 줄은 저는 생각도 못했거든요. 그리고 더 의미 있는 거는요, 어제 구독자가 삼백삼십 명 정도 됐었는데 오늘 사백삼십 명이 됐어요. 구독자가 무려 백 명이 늘었습니다. 어제 영상 보신 분들이 그만큼 제 영상을 유익하게 보셨다고 제가 생각을 해도 될까요? 음, 좋아요가 많으면 제 영상의 노출도 더 많은 분들한테 되는 건지 그건 잘 모르겠는데 조회수도 지금 천사백 회가 나왔습니다. 평균 이상으로 많이 나와서 어, 너무 기분이 좋고요. 우리 영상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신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제가 주식발전소 채널 구독 목표가 오백 명이라고 했는데 이 오백 명도 진짜 머지 않은 것 같아요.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지금처럼 알찬 소식들로 꾸준히 찾아뵐 테니까요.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보고 계신 분들 중에 아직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계시다고 하면은 구독과 영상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더 양질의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와서요. 먼저 우리 에이비엘바이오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전해드린 것처럼 오늘 삼자 배정 유상증자의 대상이 릴리다라는 게 우리 증시에서 가장 쇼킹한 내용이었지 않나 싶고요. 금액보다도 향후 릴리와의 추가 계약에 대한 기대감을 키울 수 있다는 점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십칠일 다음 주 월요일인데요. 에이비엘바이오가 우리 개인 투자자들 대상으로 온라인 아이알을 개최를 한다고 합니다. 회사 공식 유튜브에서 장마감 직후인 세 시 삼십 분부터 할 것 같고요. 여기에선 아마도 릴리와의 계약건에 대한 이야기를 우선 하겠죠. 그리고 그랩바디 플랫폼과 에이비엘 공공일, 뭐 일일일 오공삼, 이중항체 에이디씨 등등의 진행되고 있는 최신 현황을 공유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주주분들은 이날 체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제 영상에서 얘기드렸지만 아마도 에이비엘바이오의 계약은 epitope, modality 단위의 플랫폼 기술 이전이기 때문에 같은 플랫폼도 여러 번 기술 이전할 수 있는 확장성이 크다는 내용을 다시 한번 강조하지 않을까 싶고요. 에이비엘의 목표 주가에 대한 얘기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증권사에서도 올라오고 있고, 근데 뭐 십육만 원, 십칠만 원 이미 다 지나가고 있는 상황에 목표 주가를 낸 리포트들이 굉장히 많고, 유튜브에서도 그리고 티비 방송에서도 목표 주가 제시를 어, 제대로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 어, 이미 다 갈 만큼 갔다는 걸까요? 여러 매체에서 제시한 목표 주가들을 이미 다 터치를 하거나 가버린 마당이라서 아마도 오늘 이후에 새롭게 목표 주가가 업데이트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예상드린 목표 주가도 있죠. 맥시멈 목표 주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요, 어제 영상에서 다뤘으니까요. 썸네일 제목이 주가 여기까지 갑니다 라는 영상 다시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년에 기술 계약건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은 꽤 되거든요. 근데 이걸 다 얘기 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제가 주식발전소 채널 시작하면서 유튜브에 계속 커버드린 종목들이 있어요. 에이비엘바이오 포함해서 네 종목이었는데요. 왜 계속 언급을 드렸냐면은 그나마 빠르게 기술 이전 소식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이라고 봤기 때문에 언급을 드린 거거든요. 이 에이비엘바이오 필두로 디앤디파마텍, 리가켐바이오, 그리고 알테오젠 이 종목들을 꾸준히 얘기 드리고 있는데요. 종목들 하나씩 보면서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디앤디파마텍인데요. 최근 간질환학회에서 엘비에이 구두 발표를 성공적으로 잘했죠. 이 발표 자리에 글로벌 제약사들이 대거 참여를 했다라는 소식이 있었고요. 그리고 경구용과 장기주사 비만 치료제를 기술 이전한 메세라가 있지 않습니까? 이 메세라가 화이자의 백억 달러 인수로 결정난 사건도 있었죠. 노보노디스크와의 경쟁 입찰을 통해서 이전 십조 규모였는데 십사조 규모로 jump up을 했고요. 제가 이 디앤디파마텍의 시나리오별 예상 주가를 올려드린 적이 있었어요. 구독자분들은 기억하실 텐데 음, 이 영상인데요. 십일 일 전에 올린 영상이고요. 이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엘비에이 발표 잘하고 메세라의 인수가가 상향되거나 확정된다고 하면은 삼십오만 원에서 사십만 원까지 갈 수 있다라고 얘기 드렸거든요. 물론 이 엘비에이에서 추가적인 무언가 서프라이즈가 나오진 않았어요. 무난했다라고 보는데 어찌됐든 지금 우리나라 제약바이오에 부는 훈풍과 그리고 앞으로 나올 임상 결과에 대한 기대감 이런 것들을 종합했을 때는 그래도 맥시멈 사십만 원까지는 일단 열렸다라고 보는 게 맞지 않나 이렇게 보거든요. 주가 보시면 지금 권리락을 맞았기 때문에 한 주당 세 주 무상증자 때문에 지금 주가가 사분의 일 토막 난 거잖아요. 무증 기준가는 칠만 사천칠백 원이고요. 지금 현재가가 팔만 오천 원인데 이 팔만 오천 원 곱하기 사 하면 얼마입니까? 계산 빨리 해보세요. 대략 삼십사만 원 정도 되죠. 그럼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무증 전에 디앤디 현재 상황에서 맥시멈 사십만 원까지라고 했잖아요. 사분의 일로 나누면은 십만 원 정도 되겠죠. 디앤디는 현재 가장 중요한 디디공일에 대한 기대감도 계속 깔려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래서 지금 팔만 오천 원인데 일단은 십만 원까지는 열려있지 않나라고 보고 있고요. 다만 지금 무증 효과 때문에 오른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쉬었다 갈 수도 있다. 다음 주에 더 훈풍을 타면서 가버릴 수도 있겠지만 다음 주에 그냥 올릴지 아니면 쉬었다 갈지는 좀 두고 봐야겠습니다. 어쨌든 디앤디 보유자분들 같은 경우 추세 대응을 하시겠다라고 하면은 주봉 보시면서 조금 눌리는 상황이 오더라도 단기 추세 보시면서 끌고 가는 게 맞지 않나라고 보고 있으니까요. 디앤디는 다음 주에 상황 보고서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집중하셔야 되는 게 지금부터가 오늘의 핵심일 것 같은데요. 이제 소개해드릴 두 기업이 저는 현 시점에서 기술 이전 가능성이 가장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먼저 리가켐바이오입니다. 자, 리가켐바이오는 오늘 아이알팀의 삼 분기 분기 보고서가 나왔는데요. 주목할 만한 내용은 리가켐바이오의 지금 현금 보유액이 오천삼백억 원이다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임상 연구 개발하는 회사가 현금만 오천삼백억 원이 있다? 이건 뭐 엄청난 겁니다. 리가켐이 다른 상승세 보이는 바이오텍과 다른 점이 차트 보시면요. 작년 말과 올해에 주가 흔들림이 이렇게 컸거든요. 하방을 네 번 찌을 만큼 좀 변동폭이 좀 크고 크게 오르지도 못하고 주가가 좀 흔들리는 모습이 있었는데 지금 보니까 돈이 오천삼백억 원이나 있어요. 돈이 이렇게 많다 보니까 주가 관리를 크게 안 했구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자, 리가켐 같은 경우는 매년 기술 이전을 했다고 했습니다. 지금 칠 년 연속인가 기술 이전을 계속 하고 있거든요. 그만큼 지금 돈을 벌었다라는 거고요. 다시 얘기 드리지만 리가켐도 지금 기술 이전 기대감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대표적으로 이번 연말에 리가켐의 헐투 에이디씨인 엘씨비 십사와 에이비엘바이오와 공동 개발해서 시스톤의 기술 이전을 한 알오알 원 에이디씨인 엘씨비 칠십일이 있거든요. 얘네들이 임상 결과가 기존 빅파마가 가지고 있는 에이디씨보다 임팩트 있게 잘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 빅파마 기술 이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리가켐은 특히나요, 이런 파이프라인뿐만 아니라 이번에 에이비엘바이오가 뭐를 수출했습니까? 플랫폼을 수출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리가켐도 플랫폼을 가진 게 있는데 콘주올 플랫폼이라는 거거든요. 이 플랫폼의 기술 이전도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 파이프라인도 가능성이 있고요. 플랫폼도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파이프라인과 플랫폼 두 개가 합쳐져 가지고 쌍으로 패키지 딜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있습니다. 야, 두 개가 나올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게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이전 해에 기술 이전 발표가 있었을 때에도 파이프라인과 플랫폼을 묶어가지고 패키지로 기술 이전이 나온 적이 있어요. 전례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긍정적으로 가능성을 돌려보자면은 이런 묶음 패키지 딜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하고 행복회로를 돌려봅니다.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매년 파이프라인에 라이센스 아웃을 해왔던 리가켐 바이오이기 때문에요. 올해 가기 전에 에이디씨 관련 파이프라인에서의 기술 이전 확률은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아, 마지막 종목으로요. 알테오젠 보겠습니다. 알테오젠은 코스피 이전 상장에 대해서도 얘기를 좀 드렸었고요. 키트루다 큐렉스 매출과 판매 로열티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국내 바이오텍 중에서도 그 어느 회사보다도 매출을 잘 내고 있는 코스닥 일 등 회사죠. 시총이 이제 거의 삼십 조가 됐는데요. 오늘 삼 분기 실적 발표가 좀 나왔고요. 키트루다 에스씨 에프디에이 승인에 따른 milestone이 좀 들어오게 되면서 매출이 사백구십억 원이 나오게 됐습니다. 이 키트루다 에스씨 큐렉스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요. 기존 정맥주사 제형에서 이제 에스씨 제형으로 내후년 이십육 년에서 이십칠 년 전환될 확률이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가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데 키트루다가요, 작년도 그렇고 올해 낸 매출만 연으로 따졌을 때 사십 조 이상이 된다고 합니다. 앞으로 일, 이 년 후에 상업화된 키트루다 에스씨의 milestone 로열티만 거의 연에 일 조 가깝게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이 머크와의 계약 말고도 다른 에스씨 제형에 수출한 기업들도 있고 상업화가 또 될 수 있는데, 이 키트루다 에스씨의 milestone 로열티만 거의 연에 일조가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알테오젠은 기술 이전 잭팟 아니고서도 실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기업이라고 보고요. 실적 얘기가 나와서 재무제표를 좀 보시면은 지금 올해부터 해서 내년 내후년 매출이 찍혀 있는데 오천에서 육천억 정도밖에 안 되죠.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키트루다 에스씨 제형의 매출 로열티만 거의 일조 가까이가 된다라고 보기 때문에 에스씨 제형의 전환율과 거기서 들어올 키트루다 에스씨의 매출 로열티만 따져봤을 때에도 지금의 컨센서스보다는 무조건 상향이 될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럼 알테오젠이 실적만 기대가 있느냐? 당연히 아니죠. 저는 정말 기술 이전 소식이 임박한 게 알테오젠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알트비프의 신규 계약이 올해 안에 조만간에 정말 나올 확률이 높다고 보고 있고요. 알테오젠 대표가 몇 달 전에 기술 이전 조율 중인 제약사들만 열 곳이다 라고 말한 부분도 있고, 올해 삼월에 아스트라제네카의 기술 이전한 이후로 상당히 오랫동안 잠잠했기 때문에 올해 한 건 더 해줄 확률이 있다고 봅니다. 자, 키트루다 에스씨 로열티 매출에 다이치 산쿄랑 계약한 엔허투가 나중에는 또 매출 로열티를 만들어 줄 거고요. 엔허투 같은 경우는 현재 이십조 매출입니다. 그리고 매년 규모가 커지고 있고요. 자, 알테오젠 주가는 오늘도 좀 고가 경신을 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물론 오늘 실적 발표 영향으로 수급이 더 들어오는 것도 있는데, 오늘같이 이렇게 흘러내리는 외국인 기관이 다 파는 이런 장세에서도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더 들어오는 게 보이거든요. 최근이 들어오고 있는 외국인과 기관, 메이저 수급의 매수세만 보시더라도 이 고점에서 기를 모으고 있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겠죠. 자, 알테오젠의 경우는요, 작년에는 머크, 그리고 다이치 산쿄, 그리고 산도스 이렇게 세 건의 기술 이전을 했고요. 올해는 아까도 얘기 드렸다시피 아스트라제네카랑 했잖아요. 그리고 십이월 팔일에 코스피 이전 상장에 대한 주총 결의가 열립니다. 자, 이렇게 코스피 상장 이벤트도 있고 작년엔 세 건 나왔는데 아직 한 건밖에 안 나왔다라는 거. 그리고 알테오젠 대표가 직접 말한 기술 이전에 대한 가능성까지. 제가 볼 때는요, 이 현재 이 무르익은 주가와 메이저 수급들만 봐도 그렇고, 여기에 이제 연말 가기 전에 기술 이전까지 하나 빵 나오면은 그게 트리거가 돼서 지금 이 고점 구간을 띄워놓고 더 강력하게 갈 수 있는 흐름이 나와주지 않을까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빅파마 대상 기술 이전을 이미 해봤던 회사가요, 글로벌에서 인정을 그만큼 받은 것이기 때문에 또 계약이 나올 확률이 높다고 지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있어요. 오늘 소개해드린 기업들 모두 해당이 되니까 각 기업 내용과 가질 수 있는 기대감 참고하시고요. 여러분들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사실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에서 꾸준하게 뜨기 전에 추천드렸던 건 아실 것 같고요. 근데 앞서 말씀드린 이 세 종목도 제가 정말 시월 달부터 꾸준하게 얘기를 드렸거든요. 보시면 디앤디파마텍 같은 경우도 이십만 원 안 될 때 그 이전 상황에서부터 꾸준하게 언급드린 종목이고 지금부터가 매수 구간이다 라고 강조를 드렸었고요. 알테오젠 같은 경우도 이 주 전이거든요. 사십오만 원 구간이 안 될 때에 주가가 더 오를 수 있는 이유다 라고 하면서 설명을 드리면서 추천을 계속 드렸어요. 그리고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도 그저 이 바닥에서 십사만 오천 원 나올 때 구간부터 해서 계속적으로 리가켐바이오 더 갈 수 있는 이유가 있다라고 하면서 강조를 드렸고요. 자, 저는 추세 매매를 하는 사람이고요. 그리고 뭔가 호재가 터져서 그 이후에 그 종목을 바라보면서 매매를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진짜 투자는요, 미리 글로벌 업황에서 거대한 돈의 흐름 그리고 트렌드를 읽고 가능성 높은 종목에 투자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원칙에 맞게 저는 주식을 하고 있고요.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도 이렇게 하셔서 뜨기 전에 잡아서 큰 수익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앞으로도 영상을 통해서 돈 되는 정보들과 뜨기 전에 타점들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오늘도 유익하게 보셨다면 마지막으로 영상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주말 행복하게 보내십시오.